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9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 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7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겨져 둘이 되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휘장이 찢어졌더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다른 사람을 구원하던 사람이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냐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수치와 고통을 다 감내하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신 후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성전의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것은 인류의 모든 죄와 저주와 질병이 힘을 잃고 구원의 은혜가 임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는 지금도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에게 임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죄와 절망의 역사가 끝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구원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구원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감격하길 원합니다. 그 은혜를 전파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